바쁘게 돌아가는 현대사회, 당신은 보통 사람입니까? 2024년 고물가의 시대라 할 수 있는데요. 과연 보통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고 있을까요? 신한은행에서 발간한 보통 사람 금융생활 보고서에 의하면 우리나라 가계 소득이 2년 사이 10% 이상 부쩍 증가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아지지 않는 생활 만족도, 무엇이 문제일까요? 월 평균 소비액을 보면 소득보다 증가폭이 더 큽니다. 이 중 특히 3대 소비 비중인 식비, 교통비, 월세만으로도 전체 소비의 50%를 돌파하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부업을 하고 있는 사람들도 늘었다고 하는데요. 지나가는 MZ세대에게 물었습니다. 저기 MZ신가요? MZ. 직장 선택 시 고려 요인은 첫 번째도 연봉, 두 번째도 연봉, 세 번째도 연봉이라 할 수 있나요? 가장 선호하는 조건이 바로 연봉인데요. 고물가에 너무 힘들기 때문에 부업을 하는 사람들 중 많은 비율이 경제적 어려움으로 부업에 관심이 있다라고 합니다. 물론 부업을 하게 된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늘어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직장을 다니고 있는 회사원을 만나 직장 생활에 대해 물어보았습니다. 저기 직장을 다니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대화가 되지 않아 월급을 타는 날 다시 찾아가 보았습니다. 요즘 고물가에 런치플레이션이라는 말이 생겼습니다. 다들 들어보셨나요? 매일 점심값을 아끼기 위해 노력한 사람은 약 68.6%로 이들은 물가 상승에 영향을 받았다고 응답했습니다. 직장인 평균 점심값 1만 원 시대. 사실 확인을 위해 현재 최근 외식업계 가격 인상에 합류하며 빅맥 세트 7,000원 시대가 열린 맥도널드에 들렀습니다. 현재 드시고 계시는 점심값으로 얼마 지출하셨나요?
아? 10,000원, 10,000원, 10,000원.
당신은 보통 사람이신가요? 현재 고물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현재 고물가를 누구나 체감한다는 것은 또다시 보통 물가가 머지않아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 아닐까요? 모두 힘냅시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